노미네이트를 하는 그야말로 힘센 저력을 과시하고 계십니다.
네. 네, 어, 많은 팬분들이 함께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올해 제이티비씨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에서 귀여운 외모로 엄청난 괴력을 가진 도봉순 역할을 맡아 사랑스러운 매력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카메라를 포즈 한번 지어주시죠. 네, 짧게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그냥 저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한 게 있다면 우리 박보영 씨는 귀엽다, 예쁘다, 섹시하다 이 말 중에 가장 어떤 말을 가장 좋아하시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본인이 듣고 싶은 가장 듣고 싶은 말은 그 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딱 선택한다면?
섹시하다 어떠세요?
섹시하다 괜찮나요?
네.
그럼 섹시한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섹시한 포즈. 자, 섹시한 포즈. 힘들까요? 자, 섹시한 포즈. 자, 본인 생각에 가장 섹시한 포즈.
아, 역시 미소가 가장 무기셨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